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실 하나님, 말씀으로 온 세상과 우리를 만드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나의 친구, 나의 생명, 나의 목자, 나의 보호자이심을 기뻐하며 그분을 노래하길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도 이미 말씀으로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호하셔서 죽음이 예수님을 삼키지 못했답니다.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셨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다시 사시고 영원한 즐거움이 예수님과 함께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계획하시고 예언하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단순한 사건이나 기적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획이며 말씀의 성취입니다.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 말씀을 이루게 하신 이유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요. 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부활하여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요. 그로 인해 하나님 백성들에게 홀로 영광을 받으시려고요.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려고요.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그 계획대로 구원받았고 영생을 약속받았으니 하나님만을 높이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럼 이렇게 구원받고 영생을 약속받은 사람을 뭐라고 하느냐? 그리스도인이에요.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시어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자, 그럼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할까요? 그리스도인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살아난 사람답게 그 인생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인생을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도구로 바쳐야 한답니다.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도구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요, 예수님 읽기를 하면서 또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이 있습니다. 이 세대, 이 시대에 대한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죠. 시작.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길까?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길까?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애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자, 무슨 말이에요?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회개하라고 소리쳐도 꼼짝도 안 한다는 거죠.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요. 반응이 없습니다. 마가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복음을, 말씀을, 예수님을 부끄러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주님께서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신다는 거죠. 정리하면 이 시대, 이 세대는 어떤 시대라고요? 말씀에 대한 감동이 없는 시대예요. 반응이 없는 시대, 불순종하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시대입니다. 말씀에 대해 무지하고 무식하고 관심 없는 시대예요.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뿐더러 자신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을 선포하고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부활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 나의 뜻을, 나의 삶을 다시 돌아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주 말씀은 살아계셔.
주 말씀은 살아계셔 나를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예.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주님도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